반갑습니다. 새해 들어 건강하고 밝은 모습의 우리 기자단님을 배우니까 저 마음이 더더욱 뿌듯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지난주부터 이렇게 강서뉴스 의정대상을 선정해 주시고 또 투표해 주시고 또 오늘 이 자리까지 나오신 우리 기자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바쁘신 중에도 연초 의정생활이 굉장히 바쁘신 중에도 시간을 내시어 우리 의정대상 자리를 빛내주시고 또 의정대상을 수상키에서 참여해 주신 우리 문진국 국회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대상은 그동안 국회에서 우리 강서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우리 국회의원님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또 강서구민이 앞으로 복지 향상과 또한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일해달라는 강서구민 60만 구민을 대표해서 우리 강서뉴스 기자단이 본상을 선정했기 때문에 그 의의가 굉장히 크다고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의정대상 수상을 안으신 우리 문진국 의원님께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 또 우리 그동안 고생하신 우리 기자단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9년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이 다 돼갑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라고 합니다. 우리 기자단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우리 문진국 국회의원님 건승을 기하면서 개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정대상 국회의원 문진국. 강서뉴스가 시행한 2018년 강서구 출신 국회의원 대상 강서뉴스 기자단 의정활동평가에서 의원님은 뛰어난 의정활동을 펼쳐 타의 모범을 보이셨고 평소 강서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크게 이바지하심을 인정받아 강서뉴스 의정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60만 강서구민과 함께 축하드리며 이 상을 드립니다. 2019년 1월 19일 강서뉴스 대표.
아, 이분이요?
뒤에서
대놓고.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상자입니다. 강서뉴스 대상입니다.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웃어주세요. <laughs>
한 번 더요.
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번에 강서뉴스 의정대상 수상하신 우리 문진국 국회의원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강서구를 발전하는데 의정활동하면서 열심히 하신 그러한 공로가 우리 기자단에서 인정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그 강서구 의원님들이 여러 가지 강서구 60만 구민이 살기 좋은 도시에서 복지 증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국회의원님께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의정활동을 해주실 것을 아마 이번 의정대상의 그 뜻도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더욱더 우리 문진국 의원님 의정활동 훌륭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하는 소통하는 국회의원으로서 더욱 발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늦게나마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오늘 뜻밖의 며칠 전에 들었습니다. 제가 강서 뉴스에서 기자단에서 국회의원 4명 중에서 의정생활을 열심히 해서 대상이 됐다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실제 한 거는 못 씁니다. 그렇지만 성실껏 최선을 했다는 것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저한테 오늘 이렇게 기자단 여러분들께서 이 감사패를 준 뜻은 강서 구민의 60만에서 대변을 더 열심히 해라고 해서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더 어깨에 무거운 짐을 더 주는 게 아닌가 한쪽으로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상을 정말 뜻깊은 어느 상보다도 뜻깊은 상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강서 뉴스의 기자단 여러분들이 선정해 주시고 또 이렇게 감사패를 주신 거로 해서 제 살아온 인생에서 정말 뜻있는 상이라고 생각하면서 강서 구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여튼 우리 강서 기자단 여러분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올해 모든 일이 잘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고맙게 받으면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